네, 안녕하세요. 인텔리안테크 주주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종목을 노리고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인텔리안테크 주가 보면서 다들 환호하고 계실 거예요. 어제 14만 3천원이라는 52주 신고가를 찍었고요. 오늘도 4% 넘게 쏘아 올리면서 13만원대에서 아주 강력하게 놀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90% 이상은 수익 중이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주식은요, 잘 사는 것보다 잘 파는 게 100배는 더 중요합니다. 지금 여기서 더 가겠지 하고 멍하니 있다가 고점에서 쏟아지는 차익 매물에 이제 수익 다 반납하시고 아 그때 팔걸 하고 후회하실 겁니까? 아니면 지금 세력들이 물량 넘기기 직전에 가장 화려하게 이 꼭대기에서 유유히 털고 나오실 겁니까? 자, 오늘 저는요, 여러분께 인텔리안테크를 어디서 팔아야 가장 비싸게 남들보다 10%라도 더 챙기고 나올 수 있는지 그 고점 매도 수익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199억이라는 역대급 실적 뒤에 숨겨진 세력들의 목표가가 따로 있어요. 이 세력들의 목표가, 그리고 오늘자로 상향된 이 증권사들 리포트들이 가리키는 진짜 엔딩 가격이 얼마인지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차트 먼저 한번 보실게요. 지금 신고가를 찍고 계속 밀리는 게 아니라요, 오히려 위에서 버티면서 매물들을 먹어치우고 있어요. 이거는 조정이 아닙니다. 상단의 저항이 아예 사라진 청정구역에 진입을 했다는 뜻이에요. 자, 보통 개미들은요, 14만원 근처에 오면 무서워서 팔아요. 하지만 이제 세력은 다르다는 거죠. 이번에 터진 93% 어닝 서프라이즈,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아마존 카이퍼 프로젝트의 매출이 이제 본격적으로 찍히기 시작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예요. 자, 이 정도 재료면요, 세력들은 지금 이 가격은 그냥 단순히 1차 목표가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무조건 제가 이렇게 지금 여기가 1차 목표가니까 무조건 홀딩하라는 무책임한 말은 안 할 거예요. 고점 징후는 반드시 차트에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오늘 제가 그 징후를 읽는 방법이랑 그리고 우리가 타겟팅을 해야 할 최종 매도 시점, 이거를 데이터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요, 아마존 카이퍼가 열어준 무제한 상단. 여러분, 이번 199억 이 실적의 속살을 보셔야 돼요. 아마존이 저궤도 위성을 쏠 때마다요, 인텔리안의 게이트웨이 안테나는 필수예요. 필수로 깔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회성 매출이 아니라 인프라 매출입니다. 즉, 이 실적의 피크가 올해가 아니라 내년, 그리고 또 내후년 계속 높아진다는 거예요. 기관들이 오늘자로 목표가를 15만원 이상으로 상향한 이유도 바로 이겁니다. 자, 이 자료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지금 이 자료, 신한투자증권에서는 15만원으로 상향을 했고요. 유진투자 14만 5천원, 대신증권 14만 8천원, 하나증권 14만 4천원. 이렇게 증권사들이 왜 상향 릴레이를 하는 걸까요? 목표가를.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자기들이 계산기를 두드려 보니까 와, 이놈 물건이네. 아직도 싸네? 라는 결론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 수급 데이터가 말하는 매도 시점. 자, 매물 분포도를 보세요. 현재 이 14만원 위로는요, 매물이 거의 비어 있어요. 반면 이 10만원대 그리고 이 10만원 밑에 아직 얘네가 이 매집한 주체들은 아직 물량을 던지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물량을 넘기려면요, 지금보다 거래량이 최소 3배에서 4배 나오면서 장대 양봉이 계속 나와야 돼요. 그게 바로 우리가 탈출해야 할 신호라는 거죠. 제가 이 거래량의 기준값 그리고 정확히 얼마가 터져야 고점인지 제가 데이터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중요한 부분인데 정책 모멘텀이에요. 우주항공청이 개청하고 이 정부가 밀어주는 제1호 우주신기술입니다. 이 우주신기술 타이틀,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건 단순히 상장이 아니라 국가가 보증하는 기술력이에요. 한마디로 정부에서 지금 이 기업을 빵빵하게 밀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책 수혜주의 끝은 항상 화려하다는 거죠. 그 화려한 불꽃놀이가 이제 시작이 될 때 저희는 이 최고점에서 팔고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 시점이 이제 아마존 추가 수주 공시랑 맞물리는 시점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어떻게 매도 전략을 세우셔야 하냐인데, 지금 구체적인 가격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첫 번째로는 이 14만원 근처인, 이 14만원 근처에서 수익 중이신 분들 있죠. 지금 파실 생각하지 마세요. 아깝습니다. 13만원이라는 지지선만 깨지 않는다면요, 여러분은 이 15만원 고지를 향해서 계속 베팅을 하셔야 돼요. 다만 14만 3천원 신고가를 재돌파할 때 이 호가창의 체결 속도 잘 보시고요. 거기서 밀리면 그때가 이제 1차 익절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는 저점에서 잡아서 50% 이 수익 중이신 분들, 여러분은 이제 욕심과의 싸움입니다. 주식은 자, 보세요. 머리 꼭대기에서 팔려고 하면요, 발목에서 팔게 돼요. 근데 저희는 이제 어깨에서라도 팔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14만원 중반대에서는 10%씩이라도 수익을 챙겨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하지만 나머지 물량은요, 제가 말씀드리는 최종 고점 시그널이 있습니다. 이 시그널이 나올 때까지 끝까지 들고 가서 수익률 100% 도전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이제 이 신규 진입을 좀 희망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신규 진입 노리면서 고점 매수 두려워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요, 이 종목은요, 지금 사도 수익입니다. 하지만 매도가 받쳐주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 13만원대 이 중반대 눌림목이 오면, 13만원 중반대 눌림목이 오면 잡으시되, 제가 드리는 고점 매도 알람, 이거에 따라서 남들보다 한 발 앞서가 가지고 나오는 전략으로 가셔야 됩니다. 말씀드린 포인트 잘 기억하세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평단가 14만원 근처이신 분들은 홀딩 하되 이제 14만 3천원 재돌파 할 경우에 이제 1차 익절, 그리고 이제 지금 평단가에서 50% 이상 수익 중이신 분들은 욕심과 싸움 하셔라 입니다. 어깨에서도 이제 팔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셋째, 아까 세 번째였죠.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지금 사도 괜찮습니다. 지금 사도 괜찮은데 이제 제가 드리는 고점 매도 알람에 따라서 수익 극대화 하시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인텔리안테크 이 뜨거운 상승 랠리 속에서요, 저희가 가져야 할 냉정한 그 매도 전략 짚어봤는데요. 여러분, 지금 인텔리안테크 사서 수익 내는 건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어차피 오르니까요. 시장이 다 밀어주고 있잖아요. 하지만 정확히 어느 가격에서 이 세력들이 털고 나갈지, 어디가 26년에 역사적 고점이 될지 이걸 아는 사람은 극소수란 거예요. 지금 24만원에 만족하고 내리실 거예요? 아니면 제가 잡아드리는 목표가 15만원, 16만원, 아니면 그 위 최종 매도 가격까지 가서 수익을 배로 키우시겠어요? 여러분은 이 여러분의 평단가에 따라서요, 고점 매도 타점이 달라져요. 14만원 꼭대기에서 잡으신 분과 지금 이 바닥에서 잡으신 분의 탈출 버튼 위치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한 분 한 분 맞춰서 고점 매도 전략, 고점 매도 최대 수익 전략 준비해놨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인텔이랑 평단가 같이 문자로 남겨주세요. 제가 왜 문자로 달라고 하겠습니까? 여러분 단가를 알아야 제가 지금은 뭐 홀딩하세요, 아니면 내일 오전 10시에 뭐 매도하세요, 이런 거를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리면서 짚어드릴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제가 계산을 한 세력 이탈 거래량, 이 데이터 이거 하나면요, 여러분 고점에서 세력들 뒤통수 세게 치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단순히 아 이거 좋다 라는 말에 속지 마세요. 수익은 이 본인 주머니에 들어와야 내 돈이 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의 수익을 진짜 내 돈으로 확정 지을 수 있게 고점 매도 타점 확실히 잡아드릴게요. 이 대응 리포트 정말 수익 극대화가 절실한 분들만 문자 보내실 거 알고 있어요. 지금 바로 문자 남기시고요. 남들 후회할 때 이제 여러분들은 웃으시면서 수익 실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수익에 확신을 드렸다면요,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저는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의 계좌가 가장 화려할 때 exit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